더불어민주당 홈페이지 상단에 당원 클릭하시면 상단에 입당, 복당, 전적, 탈당, 당원 정보가 있습니다. 이 중에 전적 신청 클릭합니다. 전적 신청 Q&A로 자세한 사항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모두 읽어보실 걸 추천드립니다. 전적 신청하기 약관 동의해 주시고 이름과 주민번호 입력합니다. 인증되셨으면 내국인, 재외국민 이 중에 내국인 주소지 변경 클릭하십니다. 주소지 변경 전적 첨부 파일이 있습니다. 주소지 변경은 변경하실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첨부 파일이 중요합니다. 밑에 자세한 사항이 나왔는데 자택으로 주소를 옮기실 경우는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등 신분증 사본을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직장으로 옮기실 때는 재직증명서 하시면 되는데 근무지가 명시된 4대 보험 납입증명서와 함께 제출하셔야 됩니다. 사업주 같은 경우는 사업자 등록증만 하시면 됩니다. 직원 같은 경우는 재직증명서 제출하셔야 됩니다. 학교, 학생 자세한 사항 보시고 관련 서류를 첨부하시고 전적 신청 완료를 눌러줍니다. 전적 신청 완료 후 민주당 광주시당에서 올리신 주소지와 신분증 등 거주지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검토한 후 최종 승인이 되면 전적 신청이 완료됩니다.